그녀는 최정예 특수요원이에요. 그런데 남편 앞에서는 평범한 직장인 행세를 하고 있죠. 돈은 많지만 출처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남편도 만만치 않아요. 겉으로는 서툰 살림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기관 소속 최고의 요원이거든요. 두 사람은 매일 서로의 정체를 숨긴 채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둘은 같은 임무를 받게 돼요. 그런데 둘 다 복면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를 적으로 착각하고 말았죠. 실력이 비슷해서 누구도 이길 수 없었고 결국 임무는 둘 다 실패로 끝나버려요. 임무가 끝난 후 두 사람은 상대의 정보를 받아요. 그건 바로 매일 옆에서 자는 아내의 얼굴이었거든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집에 돌아온 두 사람은 서로를 시험하기 시작해요. 남편이 먼저 움직였어요. 평소처럼 뒤에서 아내를 안으면서 슬쩍 테이블 위에 칼을 치워버리죠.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아내의 손이 반사적으로 움직였어요.